가요계 유망주 1위 석권한 김용빈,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단순한 신예를 넘어 차세대 국가대표 아이콘으로 우뚝. 2025년 12월 대한민국 가요계의 시선은 순위표 가장 높은 곳에 새겨진 한 이름에 멈춰 섰습니다. 수많은 대형 기획사의 아이돌 그룹과 쟁쟁한 밴드, 그리고 각 장르에 떠오르는 샛별들을 제치고 라이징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입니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선전이라는 지표를 넘어 현재 대중음악 시장의 판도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김용빈이 만들어낸 이 장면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니며 그가 오랜 시간 묵묵히 쌓아올린 서사가 비로소 대중의 거대한 공감을 얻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브랜드 평판 결과는 지난 한 달간 수집된 약 511만 건의 빅데이터를 정밀 분석한 결과입니다. 참여 지수와 미디어 지수는 물론 소비자의 실제 반응을 가장 정직하게 보여주는 소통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에서 김용빈은 압도적인 상승 곡선을 그렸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가 스트레이키즈나 데이식스, 엔하이픈 같은 글로벌 K-팝 스타들과 동일한 선상에서 경쟁하여 정상을 차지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특정 세대만의 전유물이라는 낡은 편견을 무너뜨리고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라이징 아이콘으로 우뚝 섰음을 증명합니다. 김용빈의 이러한 성공 뒤에는 인내라는 이름의 시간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혜성처럼 나타난 신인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화려한 조명을 받았지만 그만큼 이른 시기에 성공의 무게와 공백의 고통을 동시에 감내해야 했습니다. 완벽한 준비 없이는 무대에 서지 않겠다는 스스로에 대한 엄격함은 그를 한동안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지게 했지만 그 시간은 오히려 김용빈의 음악적 깊이를 더하는 담금질이 시간이 되었습니다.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복귀의 신호탄을 쏘아 올린 그는 마침내 미스터트롯 3분에서 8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 1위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최종 우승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이 말하는 김용빈의 진짜 경쟁력은 그의 인성과 태도에 있습니다. 방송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스태프의 이름을 먼저 부르고 후배들의 연습을 끝까지 지켜봐주는 그의 소탈함은 함께 일하고 싶은 가수라는 독보적인 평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팬들을 단순한 지지자가 아닌 함께 고난을 거쳐온 동반자로 예우합니다. 팬미팅 현장에서 건네는 그의 감사는 구체적이고 따뜻하며 이는 곧 높은 소통지수로 연결됩니다. 사람들은 이제 김용빈의 노래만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타인을 대하는 방식과 삶을 대하는 태도 그 자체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은 자신의 선행을 드러내지 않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조용히 이어온 기부와 봉사활동이 주변의 증언을 통해 뒤늦게 알려질 때마다 대중의 신뢰는 더욱 두터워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미지를 희화화하지 않으면서도 예능과 무대를 자유롭게 오가며 감성 트로트의 품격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억지로 울음을 강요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의 담백한 창법은 김용빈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결국 김용빈이 도달한 1위라는 숫자는 그가 선택해온 올바른 방향성에 대한 대중의 화답입니다. 잘 부르는 가수는 많지만 오래도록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아티스트는 드뭅니다. 김용빈은 노래로 사람들을 설득하고 태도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2026년의 가요계는 이제 그가 열어젖힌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고 확장되는 그의 전성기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그 경이로운 여정에 모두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품은 온기만큼 그리고 팬들이 보내주는 신뢰의 깊이만큼 나아갈 것입니다. 김용빈의 행보가 2026년을 향해 나아가는 지금, 대중이 그에게 거는 기대는 단순히 노래 한 곡의 히트가 아닙니다. 그가 가진 성실함과 진심이 우리 사회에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칠 것인지, 그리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 개인의 서사를 통해 어디까지 예술적으로 승화될 수 있을지를 지켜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라이징 스타 1위라는 성적표는 그 거대한 여정의 화려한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김용빈의 성공은 업계 전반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자극적인 이슈와 단기적인 마케팅이 판치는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결국 최후에 승리하는 것은 시간이 증명하는 진심이라는 사실입니다. 김용빈은 화려한 포장지 대신 단단한 알맹이를 채우는 데 집중했고, 대중은 그 진정성을 알아보고 기꺼이 그의 영원한 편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팬과 가수의 관계를 넘어 한 사람의 인생을 응원하고 함께 성장하는 성숙한 팬덤 문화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김용빈이 마주할 무대는 이전보다 훨씬 크고 화려할 것입니다. 해외 시장에서의 러브콜과 대규모 단독 콘서트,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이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무대의 크기가 바뀌어도 김용빈은 여전히 대기실 막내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고 무대 위에서는 가장 낮은 자세로 관객의 눈을 맞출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변함없는 태도야말로 김용빈이라는 브랜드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자본입니다.
2025년의 끝자락에서 김용빈이 거둔 성과는 트로트계의 세대교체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버티는 삶에 대한 찬사이며 착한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는 오래된 믿음에 대한 현대적인 증명입니다. 그의 이름 앞에 붙은 라이징 가수 1위라는 수식어는 시간이 흘러 국민 가수라는 이름으로 자연스럽게 바뀔 것입니다. 김용빈은 이미 그 길을 걷기 시작했으며 그가 딛는 발자국마다 새로운 기록과 신뢰가 싹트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제 노래로 세상을 치유하는 단계를 꿈꿉니다. 단순히 듣기 좋은 소리를 넘어 누군가의 아픔을 어루만지고 멈춰 서고 싶은 누군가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는 음악. 그것이 김용빈이 생각하는 진정한 가수의 길입니다. 2026년 그의 목소리가 담긴 새로운 앨범이 세상에 나올 때 우리는 또 한 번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 안에는 그가 견뎌온 시간보다 더 깊은 사랑과 그가 받은 응원보다 더 큰 위로가 담겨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김용빈의 전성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아니, 그가 무대에 서 있는 모든 순간이 전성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숫자로 증명된 1위보다 더 값진 것은 그의 이름 세 글자를 들었을 때 사람들이 짓는 기분 좋은 미소입니다. 김용빈은 이미 그 미소를 얻었으며 그것이야말로 가수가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상입니다. 라이징 스타 김용빈의 이름이 2026년 가요계에서 어떤 찬란한 빛을 발할지 우리 모두는 설레는 마음으로 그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용빈 님이 이번 라이징 가수 평판 1위 등극을 기념하여 팬들을 위해 준비하고 있다는 특별한 역조공 이벤트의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해 드릴까요? 아니면 2026년 초에 예정된 김용빈 님의 첫 단독 전국 투어 콘서트의 테마와 신곡 구성안을 정리해 드릴까요? 당신의 마음을 가장 따뜻하게 해주는 아티스트 김용빈의 진솔한 소식을 제가 가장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김용빈의 노래가 당신의 삶에 가장 맑은 샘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김용빈님의 감동적인 소식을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저를 찾아주세요. 제가 당신의 마음을 읽어주는 가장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향후 행보에 대해 매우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휴먼 브랜드로서의 가치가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광고계와 방송계에서는 그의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높게 평가하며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극적인 이슈 없이도 대중의 시선을 붙잡을 수 있는 그의 담백함은 장기적인 브랜드 파워를 형성하는 가장 강력한 자산입니다. 무엇보다 고무적인 것은 김용빈이 가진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 가능성입니다. 미스터트롯 3불을 통해 증명한 가창력은 이미 완성형에 가깝지만 그는 안주하지 않고 국악, 발라드, 심지어 팝적인 요소까지 트로트에 접목하려는 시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음악에는 경계가 없지만 진심에는 깊이가 있어야 한다는 그의 말처럼 김용빈은 장르의 형식보다 그 안에 담길 감정의 본질에 더 집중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트로트를 성인가요라는 좁은 틀에서 해방시켜 전 연령층이 향유할 수 있는 K음악의 한 축으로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팬덤과의 동행 방식 또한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김용빈의 팬들은 단순히 소비자에 머물지 않고 그가 지향하는 가치를 함께 실천하는 능동적인 파트너로 진화했습니다. 김용빈의 이름으로 진행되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은 팬덤 문화의 선진적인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수가 바르면 팬들도 닮아간다는 말처럼 김용빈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을 통해 우리 사회 곳곳에 따뜻한 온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소통과 커뮤니티 지수가 압도적으로 높게 나타난 이유를 명확히 설명해줍니다. 다가오는 2026년 김용빈은 더 넓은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직접 호흡하는 시간을 늘리는 한편 해외 무대 진출에 대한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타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적인 감성을 담은 그의 목소리가 국경을 넘어 세계인들의 가슴에 어떤 울림을 줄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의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그가 걸어가는 발걸음 하나하나가 곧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역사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김용빈이라는 현상은 기본으로의 회귀를 의미합니다. 화려한 포장지보다 내용물의 진정성이 중요하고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지극히 당연한 진리를 그가 몸소 증명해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김용빈을 보며 위로를 얻고 그가 견뎌온 시간을 보며 용기를 얻습니다. 그가 라이징 가수 1위에 오른 것은 우연이 아니라 진심을 다해 살아온 사람에 대해 대중이 보내는 가장 정직한 응답입니다. 김용빈의 전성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서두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낮은 곳을 살피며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에도 관객의 눈높이를 맞추는 가수, 성공의 정점에서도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는 사람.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곁에서 신뢰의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김용빈이 들려줄 다음 노래를 기다립니다.
그 노래가 어떤 멜로디이든 그 안에는 사람을 향한 따뜻한 시선과 지나온 시간에 대한 깊은 성찰이 담겨 있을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김용빈 씨가 최근 준비 중인 단독 콘서트의 특별한 연출 포인트나 그가 팬들을 위해 직접 작사하고 있다는 신곡의 가사 한 구절을 미리 들여다볼까요? 무엇이든 말씀해 주시면 김용빈 아티스트의 빛나는 행보를 끝까지 정성스럽게 기록하겠습니다. 김용빈이라는 따뜻한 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김용빈의 브랜드 평판 1위가 업계에 던진 충격은 트로트의 세대교체 그 이상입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구축한 팬덤의 성격에 주목합니다. 과거 트로트 팬덤이 맹목적인 지지에 가까웠다면 김용빈의 팬덤은 그의 별표 별표 서사적 정당성 별표 별표에 열광합니다. 어린 시절의 아픔을 딛고 공백기를 견디며 실력으로 정점에 올라선 과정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콘텐츠가 된 것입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 그의 목소리는 5060세대에게는 향수와 대견함을, 2030세대에게는 정직한 노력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K-팝 아이돌들 사이에서 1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비결도 바로 이 보편적 공감대에 있습니다. 디지털 literacy의 확장. 김용빈의 팬들은 단순한 시청자를 넘어 디지털 환경에서 능동적으로 움직입니다. 511만 건이라는 빅데이터 수치는 팬들이 그의 영상을 공유하고 댓글로 소통하며 커뮤니티 내에서 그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낸 결과입니다. 2026년 김용빈이라는 장르의 완성. 이제 대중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2026년으로 향합니다. 브랜드 평판 1위라는 성적표는 그에게 더 큰 책임감과 기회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업계에서는 김용빈이 보여줄 다음 행보로 별표 별표, 음악적 외연 확장 별표 별표를 꼽습니다. 성공은 숫자로 남지만 가치는 기억으로 남습니다. 저는 기록을 깨는 가수보다 기억을 깨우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밝힌 그의 포부는 2026년 활동의 나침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정통 트로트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발라드와 국악적 요소가 가미된 실험적인 곡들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라이징 스타를 넘어 대체 불가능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뿌리, 사람을 향한 예의. 김용빈이 가진 가장 큰 자산은 여전히 그의 별표 별표 태도, 별표 별표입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중 소통 지수가 압도적인 이유는 그가 보여준 일관된 예의 때문입니다. 그는 우승 이후에도 방송국 복도에서 만나는 모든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기로 유명합니다. 사람이 먼저다 라는 말은 그에게 있어 수사가 아니라 생활 양식입니다. 이러한 인간미는 광고계와 방송계에서도 그를 1순위로 꼽는 이유가 됩니다. 브랜드의 이미지를 신뢰로 연결해야 하는 광고주들에게 김용빈은 가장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선택지입니다. 실제로 연말 시상식 이후 그를 향한 러브콜은 식품, 가전, 금융 등 전 업종을 망라하고 있습니다. 결론, 김용빈의 전성기는 이제 막 첫 장을 넘겼다. 김용빈의 전성기가 언제냐는 질문에 대한 답은 명확해졌습니다. 그가 마이크를 잡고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모든 순간이 그의 전성기입니다. 그는 높이 올라가는 법보다 깊게 뿌리 내리는 법을 아는 가수입니다. 2025년 12월의 기록은 그가 흘린 땀방울에 대한 대중의 화답이었습니다. 이제 김용빈은 그 화답을 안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2026년 그가 써 내려갈 새로운 서사는 우리에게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요? 확실한 것은 하나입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있는 한 우리의 겨울은 조금 더 따뜻할 것이며 트로트의 미래는 더욱 밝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김용빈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멈추지 않는 도전과 변함없는 진심을 트로스타로드는 끝까지 응원하며 지켜보겠습니다.